미국의 너무나도 깊은 실의에 빠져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는 한 변호사가 있었습니다. 가난으로 인해 그는 학교를 9개월 밖에 다니지 못하였습니다. 9살이었을 때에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22살에 사업을 시작하였으나 실패하였습니다. 23살에 주의회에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24살에 다시 사업에 실패하여 17년 동안이나 빚을 갚아야 했습니다. 27살에 신경쇠약과 정신분열증에 시달렸습니다. 29살에 주의회 의장직에 나섰으나 떨어졌습니다. 34살에 하원의원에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46살에 상원의원으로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47살에 부통령으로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49살에 다시 상원의원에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친구들은 그가 자살이라도 해버릴까봐 걱정이 돼서 교대로 그를 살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돌아가신 어머니께서 물려주신 낡은 성경책 한 권을 붙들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시편 34편 4절의 말씀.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는 이 말씀을 붙잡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년 뒤에는 미국의 16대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 링컨입니다.